생각지도 최고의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이브가 되자 생쥐 포포는 아주 설레었어요. 포포는 집안을 쓸고 닦고 재채기가 나올 때까지 먼지를 털었어요. 청소를 마치고 창고에서 사과와 밤을 꺼내 파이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주전자에 꿀을 넣고 달콤한 차를 끓였어요.
멋진 크리스마스를 보내려면 파이와 꿀차가 꼭 필요해.
포포는 따뜻한 모자와 목도리를 하고 밖으로 나갔어요. 그리고 눈 위에 떨어져 있는 담쟁이 덩굴을 모았어요.
최고의 크리스마스를 보내려면 담쟁이 덩굴과 열매로 트리를 장식해야 해.
열매를 찾던 포포는 눈 위에서 쿨쿨 자고 있는 고슴도치를 만났어요.
고슴도치야, 춥지 않니? 내가 이불을 덮어줄게.
포포는 손에 들고 있던 담쟁이 덩굴을 고슴도치에게 덮어주었어요. 집으로 돌아가던 포포는 먹이를 찾고 있는 엄마 새와 아기 새들을 만났어요. 어떡하지? 눈이 와서 먹을 걸 찾을 수가 없네. 엄마 새가 첵첵하며 말했어요.
우리 집으로 오세요. 제가 맛있는 파이를 만들었거든요.
배고픈 아기 새들은 날개를 퍼덕이며 포포의 집으로 들어갔어요.
<laughs> 파이가 정말 맛있어요. 고마워요.
엄마 새와 아기 새들은 파이를 먹고 서둘러 돌아갔어요. 새들이 떠나간 자리에는 깃털과 부스러기만 남아 있었어요. 부엌을 치우던 포포는 누군가 문을 두드리는 소리를 들었어요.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너를 위한 선물이야.
스컹크야, 고마워.
포포는 향수를 받으며 수줍은 미소를 지었어요. 스컹크는 코를 훌쩍이며 말했어요.
으치! 감기에 걸려버렸어. 들어와서 따뜻한 꿀차를 마시고 가렴. 그럼 감기가 나을 거야.
스컹크는 주전자를 들어 꿀차를 꿀꺽꿀꺽 마셨어요.
아, 정말 맛있다. 고마워.
꿀차를 다 마신 스컹크는 집으로 돌아갔어요. 포포는 엉망이 된 집안을 둘러봤어요.
아, 큰일이야. 파이와 꿀차도 다 먹어버리고 트리를 장식할 담쟁이 덩굴과 열매도 없어. 이제 크리스마스를 어떻게 보내지? 그래도 스컹크가 향수를 선물해줬으니 괜찮아. 고슴도치는 내가 만들어준 이불 덕분에 따뜻할 거고, 배고픈 아기 새들은 파이를 배불리 먹었고, 스컹크는 꿀차를 마셨으니 감기가 빨리 나을 거야.
포포는 미소를 지으며 잠들었어요. 다음 날 아침, 포포는 새들이 짹짹이는 소리에 창문을 열었어요. 새들과 고슴도치 가족 스컹크가 포포를 위해 노래를 불러주었어요. 할아버지 고슴도치도 커다란 자루를 메고 아기 고슴도치와 함께 왔어요.
설레는 크리스마스 이브에 최고의 크리스마스 준비해.
스컹크는 포포에게 줄 맛있는 케이크를 들고 왔어요.
우와, 다들 고마워요.
포포는 아주 기뻐하며 동물 친구들을 집 안으로 초대했어요. 그리고 고슴도치 할아버지의 커다란 자루 안에 들어있던 리본, 털실, 구슬로 트리를 장식했어요. 포포의 까만 눈이 반짝반짝 빛났어요.
오늘은 최고의 크리스마스야. 좋은 친구들과 함께 있어야 아주 멋진 크리스마스가 되거든. <laughs>